먹어야지. 치즈 먹으세요. 먹어보세요. 있네. 입에도 많고 손에도 엄청 많네, 찬빈이. <laughs> 맛있어. 먹어봐. 어, 아이 맛있어. 응. 아이고, 떨어졌다. 다시 떨어졌다. 여기 있다. 응. 우와, 어떻게 들어갔네, 입에? 우와. 아, 맛있어. 거기도 먹어? 어, 맛있어. 막 계속 나와, 어디서, 그치? 아이, 맛있어. <laughs> 치즈가 너무 맛있어요? 더 먹어보세요. 여기 흘렸다. 이거 엄마가 좀 먹을게. 응. 집었다. 성공! 입에 넣으세요. 우와, 입에 넣었다. 우와, 입에 넣었다. 오구 맛있죠. 오구 맛있죠. 귀는 안 돼요. 묻히지 마세요. 얼굴 또 씻어야 돼요. 아, 맛있어? 귀가 왜 또 간지러? 어? 이거 먹어?